안녕하세요. 노마에TV의 노마입니다. 저는 오늘 비가 오는 관계로 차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 여긴 동구 율하동 수경원이라는 가정식 백반 전문점입니다. 일반 정식도 있고요. 밖, 밖에 보시면 한돈 돼지갈비 정식 이 인 이만 오천 원, 삼 인 삼만 오천 원 포장 가능하고요. 메뉴판 보시면 뭐 정식, 청국장, 순두부찌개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매주 일요일 휴무고요. 열 시 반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하는 집입니다. 오늘 이 집에서 정식을 먹을까 돼지갈비집을 먹을까 들어가서 한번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집입니다. 비가 와서 죄송합니다. 네, 내부는 이런 분위기고요. 배달도 하네요. 포장도 하고요. 깔끔하네요. 자, 주간 식단표가 나와 있고요. 오늘은 화요일이라서 오삼 불고기고요. 김치찌개가 싫은 사람은 된장찌개 됩니다. 월요일 갈비찜, 뭐, 김치찜, 이번 주는 휴가하시라 하시네요. 그 메뉴는 그날 상황에 따라 변경될 수도 있다. 제육볶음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정식 메뉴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변경 가능합니다. 이게 너무 좋네요. 아, 오늘 정식은 팔천구백 원, 비빔밥 팔천 원, 대부분 팔천 원이고요. 갈비찜 정식 요게 또 이 인분인데 이만 오천 원, 안주들도 있습니다. 포장 가능하고요. 네, 가정식 백반 오늘은 비지찌개인데 비지찌개가 싫으신 분 된장찌개 가끔 가능하고요. 제육볶음 항상 나옵니다. 이게 매일, 매일, 매일 갈비찜 나올 때도 있고, 뭐 제육볶음, 오늘은 오삼불고기. 그게 메인입니다. 멸치, 김, 메추리알, 두부구이, 오우, 햄, 양배추, 볶음김치 이렇게 해서 팔천구백 원이고요. 메인이 모자라면 오천 원 정도 더, 더 주시면 이렇게 메인이 추가가 됩니다. 소주 사천오백 원이고요. 가정식 백반. 다 알려지지 않는 집이지만 이런 집의 또 찐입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또 가정식 백반. 최근 제가 고깃집을 좀 많이 올렸는데, 그죠? 안에서 지금 세 시가 다 됐는데, 이 집은 브레이크 타임 없습니다. 메인, 오삼불고기, 오징어하고 불고기.
맛있다. 짭조름한 고추장 베이스네. 이것도 몇 먹어볼까요? 와, 현실적으로 베이스가 좀 짭조름하긴 하네. 와, 씹이네. 한 잔 안 먹을 수 없습니다. 밖에 비 오는 거 보셨죠? 제가 사실은 고기, 뭐, 회, 반찬 좋아하지만, 요런 반찬에 반주 한 잔 먹는 거 가장 좋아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운에 밥 샀어. 오삼불고기, 오징어와, 오징어 또 두치기 먹까, 돼지 두루치기 먹까 고민될 때 오삼불고기. 메인은 매주 매일 바뀐다는 거. 또 한 잔 먹고 특별한 거 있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 된장찌개는 집된장 저는 구수했고요. 짠. 이거 어린이들 좋아하는 이런 것도 있고, 이것도 맛있다. 술안주 이런 것도 또 먹어도 괜찮네. 이렇게 드시면 기가 막힙니다. 예, 제가 먹다 보니까 맛이 좀 익숙해가지고 몰랐는데 안내상에 보니까 배달의 민족 비반이라고, 제가 사실 저번 주에 이거 시켜 먹었는데 저 이모랑 저랑 통화한 적이 있어요. 제가 반찬 시켰는데 모자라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건 비반에서 보시면 스모크햄이고 거기도 팔천구백 원 할 거예요. 어쩐지 맛이 익숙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혹시나 해서 물어보니까 원래 여기 이름은 수경원인데 배달의 민족은 비반이고 여덟 시 전까지 이렇게 반찬으로 집에서 한 잔 먹을 수 있는 도시락으로 한 잔 먹을 수 있는 집이고요. 역시나 반찬이 집밥처럼 깔끔해서 제가 일 년 정도, 그러니까 매주는 아니지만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시켜 먹던 집이네요. 어쩐지 좀 익숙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반찬하고 국은 무한리필이.
네, 술을 먹다가 영상을 마무리했는데 조기를 시켰어요. 육천 원짜리. 근데 와, 조기 두 마리 육천 오백 원. 대박이다. 음, Good. Good. 진짜 맛있다.
와, 지나가다가 무심결에 이 집 뭐지 하면서 돌았는데 제가 일 년 전부터 시켜 먹던 집인지 들어와서 더 반가웠고요. 정말 집밥 생각날 때, 가정집 백반 생각날 때 오셔서 소주 한잔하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저희 집에서는 걸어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 걸어올 만합니다. 오늘 비도 오고 해서 정식에 그냥 한, 간단하게 반주 한잔 먹고 싶어서 왔는데 역시나 맛있게 잘 먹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